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네오젠 과학학원에서 화학 비반을 담당하고 있는 박세진 강사입니다. 네, 지금부터 능곡고등학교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 학기 기말고사 내신분석 리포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능곡고 같은 경우에는 어, 시험 범위는 일단 사 단원 전체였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학교들이랑 다르지 않게 빠지는 부분 없이 모든 내용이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험 난이도 자체는 제가 물론 다 풀어봤습니다만 어, 상당히 무난했습니다. 그래서 마, 매우 쉬운 시험이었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뭐 그렇게 어려운 시험도 아니었다. 딱 중간 정도의 시험 난이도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능곡고등학교가 조금 특이한 점이, 보통 이제 사 단원에서 문제를 어렵게 낸다면 아무래도 중화 반응 쪽에 이제 문항수가 쏠리게 되면서 그쪽의 난이도를 좀 상승시켜 버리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체감 난이도가 많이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능곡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문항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좀 쉬운 쪽에 이제 평형이랑 화학 평형이랑 그 다음에 수소 몰농도를 이용한 이제 피에이치 쪽의 계산 문제에 좀 힘을 많이 실어주셨어요. 그래서 여기 쪽에 열한 문제에서 열 문제 정도가 좀 배치가 되어 있었다는 게 조금 특이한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평형 자체는 기본적으로 이제 개념을 이해하고 있으면 문제를 아무리 어렵게 내도 그 수준이 거기서 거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렵게 느끼진 않으셨을 텐데, 피에이치 계산하는 문제가 뭐 물론 이제 수소 이온과 그 다음에 수소나 이온의 몰농도의 곱은 항상 십의 마이너스 십사고 그 다음에 피에이치랑 피오에이치를 더하면 항상 십사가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그 기본 개념을 알고 있으면 문제 자체는 푸는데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피에이치 문제들도 응용을 조금 여러 번 하셨지만 못 풀 정도의 수준은 아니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좀 말씀드리는 게 중화 반응 쪽에서가 이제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낮았습니다. 네, 생각보다 타 학교에 비해서 좀 난이도는 무난했고요. 다만 이제 마지막에 이십오 번 문제가 요게 이제 작년 수능 문제인데 얘가 조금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부분에서 쉬운 문제들을 가지고 시간을 많이 버신 다음에 뒤에 있는 이 이십오 분을 풀 때 조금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셨으면 시험 자체는 조금 괜찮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릴 게 산화환원 쪽에서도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산화환원 쪽에서 능곡고 문제가 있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금속의 반응성을 이용한 이제 양적 관계의 계산이 내신에서 좋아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 대해서 한 세네 문제 정도 출제를 하셨는데, 여기서 이제 좀 자체적으로 만든 문제를 좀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요것 역시 우리가 전하량을 통해서 반응하는 비율을 계산할 수 있으면 기본 베이스가 그거니까요. 그걸 통해서만, 어, 흔들리지 않았더라면 문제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었을 것이다. 여기서 조금 시간을 소모할 수는 있었지만 이것 때문에 시험을 전체적으로 망치는 경우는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능곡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시험 대비를 하실 때는 물론 이제 완전 최상위권 문제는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고삼 기출을 기본 베이스로 해서 대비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중간 정도의 난이도 정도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섭렵을 하셔야 이제 기본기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래야 또 우리가 최상위권을 풀 수 있는 뭐 도화점이 되는 이제 밑거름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수능특강 같은 경우에는 능곡고등학교는 많이 출제는 안 하셨어요. 수능특강 문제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없었고, 이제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좀 사용하는 문제들이 많이 있긴 했었지만, 그래도 일단은 수능특강까지 한 번 정도 풀어보시면은 다양한 관점에 대해서 문제들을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이로써 일단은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네, 이공이삼 네, 능곡고등학교 이 학기 기말고사 화학원 내신분석 리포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